에코프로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에코프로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에코프로가 2차전지 핵심 광물인 니켈을 확보하기 위해 공격적인 투자를 이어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25일 에코프로는 1100만 달러를 투자해 중국의 전구체 생산 기업 거린메이가 인도네시아에서 운영하고 있는 니켈 제련소 그린에코니켈 지분 9%를 취득했다고 밝혔는데요. 인도네시아는 전 세계에서 니켈 매장량과 생산량이 가장 많은 나라로 꼽히고 있으며 술라웨시섬에 위치한 그린에코니켈은 연간 2만 티의 니켈을 생산하는 제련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계약으로 에코프로는 투자 지분에 상응하는 니켈을 추가 확보하게 되었는데요. 니켈은 2차전지의 핵심 광물로 에코프로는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응하기 위해 그린에코니켈 지분을 점진적으로 늘리는 방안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인도네시아에서 공급받는 니켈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2차전지용 전구체 원료인 황산니켈로 전환한 뒤 전구체로 제조해 에코프로비엠 등 양극재 생산 가족사에 공급할 예정인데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2027년까지 약 20만 톤의 전구체를 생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니켈 제련소를 향한 투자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위해 에코프로 내부적으로는 니켈 10만 톤을 확보해야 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앞서 에코프로는 모로왈리 산업단지 내 니켈 제련소에 지분 투자를 하여 니켈 공급망을 확대하기도 했습니다. 2차전지 원료 수급 경쟁에서 안정적인 물량을 확보하고 가격 경쟁력을 강화하고자 니켈 제련소 투자 등 공급망 다변화를 위한 노력을 이어나가고 있는 것인데요. 지난 4분기 메탈 가격 하락의 영향으로 대규모 재고 손실 및 판가 하락을 경험했던 에코프로그룹 입장에서는 원자재부터 양극재까지 수직 계열화를 강화하여 수익성과 경쟁력을 확보하려는 행보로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에코프로그룹의 주요 계열사로 알아둘 필요가 있겠는데요. 2023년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전구체 매출액은 8,143억으로 전체 매출의 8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중 니켈 매입 금액으로만 6,068억을 소모하여 원자재 가격만 매출액의 75%가 되는데요. 니켈 매입 금액만 낮추더라도 수익성을 크게 회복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2023년 전구체 생산 capa는 연간 5만 톤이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2027년까지 생산 capa가 4배로 증가할 예정이라는 것인데요. 2023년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매출액이 약 9,500억 수준이었다는 점을 고려해보면 2027년 매출액은 4조 원까지 확대될 수 있다는 것으로 성장 잠재력이 뛰어난 기업이라 분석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니켈 제련소 투자 이슈처럼 원자재에 대한 투자로 영업이익률이 10% 정도만 나오더라도 연간 영업이익 4천억 원에 육박할 수 있겠고요. 중국을 제외한 전구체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이란 점에서 IRA 법안으로 인한 강력한 수혜 기업으로 주가 프리미엄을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2023년 말 기준 에코프로가 기록하고 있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장부가치는 1323억 원이라는 점에서 향후 재평가가 필요하겠고요. 에코프로가 보유 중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지분은 약 44%로 시장가 기준 4조 4천억 원에 육박하는 만큼 잠재적인 에코프로의 상승 트리거로 작용할 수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에코프로와 관련된 내용이 더 궁금하시다면 매일 오전 8시 30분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 오전장 특징주와 시황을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